우선 태연님의 베스트는?
저는 아직까지 고민이요.
Worst는?
그 외 모두? 이거 계속 사드실 거 아니시잖아요? 사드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해피스입니다.
네, 오늘은 직장인들의 단골 점심 메뉴인 라면을 저희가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저는 평소에도 라면을 이제 좋아해가지고 편의점 가서 새로운 라면 있으면 막 먹어보곤 하거든요.
또 엄청 조금 드시잖아요. 컵누들 드시고 여기 없는 거, <laughs> 조막만한 거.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또 회사에서는 계속 먹게 되는데 따로 집에 있으면 안 먹어요. 차원님은 많이 드세요?
저는
저도 점심 때 나가기 귀찮으니까 맨날 요즘 편의점 신기한 메뉴들 맨날 찾아가지고 먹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안 먹게 된 게 군인 때 너무 많이 먹었어요.
라면을요?
네. PX 가서 맨날 라면을 먹다 보니까 안 먹었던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밥을 안 먹고 맨날 거기에는.
아.
네, 맞아요.
어춘이랑
그래서 나와서 안 먹은 것 같아요. 충성.
그러면은 바로 먹어볼까요?
네, 먹어볼까요?
이 미원의 스프 냄새를 맡아보니까 그냥 라면이랑 약간 달라요.
그쵸.
한번 맡아보세요.
이거 진짜 집에서 미원 그거 냄새예요.
맞아, 맞아.
진짜 미원의 냄새가 나요. 아, 근데 이건 확실히 사리곰탕이어서 그런가?
네, 사리곰탕이어서.
약간 후추인가? 약간 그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이것도 후추랑 섞여 있어요.
네.
먹어봅시다.
네, 맞아. 기대됩니다. 잘 미원 진짜 상상 안 된다.
미원부터 먹어볼까요?
어때요? 어떤 국물이 좀 다르지 않을까?
그냥 라면 맛이에요.
너무
근데 이거 약간 컵라면보다 약간 봉지라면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어,
그렇죠?
맞아,
맞아요, 맞아요.
컵라면과 봉지라면의 맛이 차이가 있잖아요. 이거 봉지라면 같아요.
맞아,
면이 좀 더 두껍고
네, 컵라면 같지가 않아. 스프 그 냄새 맡았을 땐 미원향이 진짜 확 났는데
맞아,
맞아요.
막상 먹을 땐 그렇게 향이 미원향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진라면 매운맛보다 맵고 열라면보다 조금 낮은데 매운맛이 딱 열라면과 비슷한.
맞아요.
이건 진짜 기다려지네요.
근데 왜 잘 안 섞였죠?
언제까지 섞으세요? 저 지금 너무 배고파서. <laughs> 너무 배고파서.
자, 태연이 먼저. 잠시.
매운맛도 진짜 안 나고 그냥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미원라면이 전 훨씬 맛있어요.
진짜 자극적이다.
네.
딱 국물 먹으면 그 맛이거든요. 진라면 매운맛에 후추 넣은 맛.
아니요, 전 진라면 개인적으로 봉지라면 진짜 좋아하는데 그거보다 맛없어요. <laughs>
뭔가 밍숭맹숭한 맛에 후추 맛.
맞아요. 밍숭맹숭한데 후추향은 나는 약간 진짜 딱 그거인 것 같아요.
맞아.
어때요, 냄새는?
사리땡탕보다는 좀 더 뽀얀 느낌?
응.
평소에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그 사리 그거 있잖아요. 사리곰탕 그 라면은 막 이 정도까지 사리 그 곰탕의 냄새가 안 나는데 이건 오히려 곰탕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좀 오래 우린 맛?
네, 그게 좀 나는 것 같아요.
좀 싱거운데 이것도?
약간 원래 좀 싱겁게 나왔나? 후추 때문에 좀 셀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약간 그렇게 나왔나 봐요.
맞아, 맞아.
이거 빨리 좀 자르고 다음 된장라면 먹고 싶어요. 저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요. 진짜 우유 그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우유.
를 넣은 맛.
저는 맛있는데?
좀 그저 그래요. 진짜 확실히 된장이 들어간 건 티가 많이 나요.
그리고 향이 홍게 향이 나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게향이 나요.
게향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아요.
이거 해장할 때.
그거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국물이 좀 더 많았으면.
아, 맞아요. 국물이 좀만 더 많았으면. 근데 지금 이거 이름이 요린이의 보글보글 된장라면이거든요.
아,
그걸 싹 잘하지 못하시는 분이 만든 거라 <laughs> 요리사의 된장라면이 아니잖아요. 유린이가 만든 거 치고 맛있다.
원래 뜻은 <laughs> 요리 못하는 사람도 된장을 쉽게 먹을 수 있게끔 하려고 하는 컨셉인데
그럼 차라리 그냥 일회용 된장 그 국 있잖아요. 그걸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시는 게 좀 더 빠르지 않나. 굳이 이걸 사서 블럭을 깨가지고 그걸 돌려가지고 밥을 돌려서 그걸 말아서 먹느니, 두부를 썰어가지고 두부를 사가지고 썰어서 넣어 먹느니 그냥 일회용 된장국을 사서 먹는 게 낫다. 근데 이거는 냄새가.
다음 거 가시죠. <laughs> 라면 볶기에 케찹 2스푼 넣은 맛. 그래서 케찹 향이 나는데 입안으로 들어갔을 때 라면 볶기 맛이 나니까 되게 이질적이고.
사이다 좀 드실래요? <laughs> 이빨 먹으면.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솔직히 맛없을 수 없어.
맛 없을 수 없어.
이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이 불닭볶음면 먹을 때 치즈나 먹잖아요.
우와. 맞아요, 맞아요.
아시죠? 그 맛이에요.
근데 여기 이게 네 가지 치즈 맛인데 네 가지 치즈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맛있어.
그건 아니에요.
네 가지였어요? 하나인 줄 알았죠, 당연히.
뒤에 보면
모짜렐라, 체다, 까망베르, 고다 이렇게 했는데 체다 치즈 맛은 나는 것 같아요.
뭔가 꼬릿한 그런 맛도 나는데.
근데 치즈는 보통 다 꼬리타잖아요. <laughs> 아, 미원라면 먹고 싶어.
네, 오늘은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좀 특이하고 궁금했던 라면들을 먹어봤는데요. 우선 태연님의 베스트는?
저는 아직까지 고민이에요. 미원이랑 이 불닭 치즈. 저는 원래 또 치즈를 워낙 좋아해요. 공동 1등 두면 안 될까요? 국물 있는 거면 무조건 이거. 시원한 거 좀 먹고 싶대. 아니면 이제 이거.
그렇다면 worst는?
그 외 모두?
<laughs>
<laughs> 농담이고, 맨 왼쪽에 있는 저 라면은 불어서 그런 걸 거예요.
케찹 볶음면이
설마 그렇게 만드셨겠어요?
저의 베스트는 파골의 후추.
오,
이게 제일 너무 맛있었고, worst는 케첩.
worst는?
좀 싱거운 케첩 맛이 나서 그게 조금 아쉬웠다.
맞아.
찬우님은요?
저도 베스트는 미원이고 worst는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도 저도 이게 제일 맛있다 했는데 이미 증명이 돼 있는 회사들 <laughs> 음식들 먹는 게 낫지 않나. 이거 계속 사 드실 거 아니시잖아요. 사 드실 거예요?
저는 오뚜기 사랑합니다.
여기서 끝내주세요.
저희의 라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